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성스깨치.
아유, 또 감이 조금 떨어지긴 하네요, 제가. 아이고.
네, 여름을 보내고 또 이렇게 9월을 맞이해서 촬영을 하니까 감이 조금 떨어지긴 했나 봐요.
그러네요. 아, 영적으로 다시 한번 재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영적 재충전을 위해서 오늘은 말씀 같이 보셔야죠.
아, 중요하죠. 아, 좋습니다.
네, 36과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면서 다시 말씀으로 재충전 한번 가보도록
다시 새롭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네.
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목사님 살면서 성경을 몇 번 정도 읽어보셨어요?
아, 제 성경 1년에 한 번에서 한 두 번 정도 읽게 되는 것 같아요.
와, 이야. 저와는 사뭇 비교되는 이 모습입니다, 여러분.
아니, 네.
아, 제가 저와 비슷할 줄 알고 질문을 던졌는데, 아, 몹시 당황스럽고요.
아, 오늘부터 또 이렇게 우리 새로운 시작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다시 제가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살면서 아마 여러분들도 종종 교회에서 뵐 수 있을 텐데, 본인의 나이만큼 성경을 일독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막 성경을 계속 읽으시면서 이 안에서 뭔가 새로운 깨달음을 얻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 이제 뭐 저와 같이 막 잘 안 읽고 이런 사람들은 질문을 해볼 수 있거든요. 성경책이 좋은 건 알겠는데 도대체 얼마나 좋길래 이걸 이렇게 계속 읽으면서 뭔가 반복하고 진짜 1년에 한 번 무조건 읽겠다고 이렇게 계속 보시는 걸까?
<laughs> 맞아요.
질문 던질 수 있겠는데 목사님께서 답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참 이게 성경은 읽어야 되는 이유는 분명하지만 성경을 매일같이 읽는 건 정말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왜냐하면 이게 성경 자체가 이해가 되는 구절도 있지만 스토리가 되어 있는 성경은 되게 잘 읽히지만 또 그 외의 성경은 또 어려운 성경도 많이 있잖아요.
그럼요. 막 머리가 막 빠개질 정도로 진짜.
맞아요. 우리가 마음 먹고서 창세기부터 항상 시작하지만 이제 그쵸.
멈추는 지점이 있죠.
이제 레위기부터 이제 멈추기 시작하죠.
네. 아, 그럼요.
이제.
네.
<laughs> 근데 우리가 이 성경을 읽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뭐냐, 이걸 발견할 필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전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근데 그 중요한 해답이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4절부터 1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 않나. 그래서 15절부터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그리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며 이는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데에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는 데에 너무나 필요한 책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허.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표준이 되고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될 수 있는 그 모습과 삶의 태도와 방향성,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 성경 가운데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사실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이게 막 지혜의 말씀도 좋은 말씀들이 어쩌면 세상의 책에서도 읽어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네. 네.
어떤 내용들, 정말 우리가 막 도덕적으로 바른 이런 내용들은 성경 속에서 바깥에서도 찾아볼 수 있겠지만 성경 속에 담겨 있는 정말 우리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과 또 우리의 믿음에 관련된 말씀들은 성경 안에서만 우리가 읽어낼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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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성경 자체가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작성하게 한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경이 왜 쓰여졌나 이런 의문을 우리가 좀 가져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쓰게 하신 이유는 그냥 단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그냥 기록해 놓기 위해서만의 그 단편적인 목적이 아니라 후대의 많은 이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을 기억하며 날마다 날마다 신앙 안에서 우리의 연약함들을 점검하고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온전한 삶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매 순간 돌아볼 수 있는.
그렇죠.
네.
상관이 없어 보여도 매일 우리가 이 말씀을 접하다 보면 이 말씀 안에서 우리 삶에 또 새로운 기준과 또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실 이 성경을 한번 다 읽는다라는 거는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또.
네, 지금 사실 우리 교회에서 성경 통독하고 있잖아요.
그럼요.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잘 하고 있으시죠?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비록 이렇게 많아 보이지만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네.
찬송가가 좀 꼈네요. 네. 이게 한 번에 읽으려면 당연히 많죠.
네. 네, 맞아요.
매일매일 꼭 1년에 한 번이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매일매일 성경 말씀을 접하고 하나님 앞에서 뭔가 우리의 삶을 돌이킨다면 분명 말씀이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와 메시지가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매번 읽을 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매번 새로운 또 메시지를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책이 그만한 가능성이 있는 책이 성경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진짜 매일 읽어도 새로운 책이 성경이거든요.
맞아요. 네. 우리 친구들 이제까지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귀 기울여 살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며 이번 주는 또 이 성경과 함께하는 한 주가 되기를 또 응원드립니다.
여러분, 저도 시작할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네.
말씀으로 새로워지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네. 네. 응원합니다. 말씀으로
화이팅! 고고고! <laughs> 여러분 안녕.
아, 네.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안녕.
<laughs>